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겔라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겔라가 한국 서버가 아닌 바로 중국 서버인 자극전장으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자극전장을 오늘 접속한 이유가 뭐냐? 바로 오늘 5월 31일 패치가 있었는데요. 패치가 되면서 신규 총이 추가됐고요. 그리고 바로 배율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감정 표현이 추가됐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식으로 바뀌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우선 신규 총이 SLR이 추가됐다고 하네요. 뭐 7탄을 사용하는 총인데 제가 PC 배그를 하지 않아서 이 총에 대해서는 아직 자세히는 모르지만 뭐 같이 있는 총과 비교를 해보면은 뭐 스크스 같은 느낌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는 추가된 게 바로 이제 SLR 총과 출시와 더불어서 이제 3배율과 4배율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기존에는 2배율, 4배율, 8배율이었는데 이제는 3배율, 6배율이 추가되면서 좀 더 많은 분들이 이제 고민을, 배율이 없어도 좀 더 배율이 찾기에 좀 원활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그럼 바로 게임에 들어가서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자극전장에 나왔단 말은 무엇이냐? 바로 한국 서버와 글로벌 서버도 출시된다는 의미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제 한두 달? 한두 달 정도 있으면은 한국 서버에 출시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좀 생각을 해보는데, 아마 뭐 8월 정도에는 약간 겔라 뇌피셜로는 8월 정도에서는 한국 서버도 이제 뭐 새로 추가된 배율과 총들 이런 거 나오겠죠. 근데 우선은 한국 서버는 1인칭 모드도 나와야 되기 때문에 아직은 업데이트가 굉장히 느리지만 그래도 먼저 모바일에서 업데이트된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우선은 SLR 총이 추가됐다고 하네요. 이 SLR 총이 제가 뭐 PC 버전을 해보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이 총이 지금 약간 써보니까 뭔가 스크스 같은 느낌이랄까? 저격을 달고 쏘면은 스크스랑 느낌이 비슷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뭐 약간 초보자분들, 겔라처럼 뭐 PC배그를 안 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뭔가 느낌은 그냥 스크스나 미니 같은 느낌이랄까? 그런 느낌이겠네요. 그리고 또 추가된 게 바로 배율! 지금 제가 끼고 있는 게 바로 6배율이었습니다. 6배율. 이제 6배율이 있으면은 굳이 8배율, 물론 8배율이 있으면 좋지만 8배율을 찾으러 안 다녀도 되기 때문에 조금 더 괜찮겠죠. 그리고 또 추가된 게 8배율, 바로 3배율. 3배율이 추가되었습니다. 3배율이 또 껴서 확인을 해보면은 뭐 3배율, 2배율은 좀 잘은 모르겠어요. 4배율까지는 그래도 괜찮은데 뭐 굳이 없으면은 3배율을 쓰지 않을까. 굳이 4배도 없고 6배, 뭐 8배 다 없으면은 쓰는 상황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또 깜짝 놀랄 소식이 바로 이모티콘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이 보시면은 뭐 인사하는 것도 있고요. 뭐 박수 치는 거, 그리고 뭐 지복하는 거, 도리도리, 끄덕끄덕, 오, 그리고 춤까지 추면서, 네, 이제 앞으로는 킬을 하고 나서 앞에서 춤추고 인성질하는 모습들을 굉장히 많이 볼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는데, 우선은 겔라가 뭐 PC 버전을 뭐 많이 해본 사람이 아니라서 뭐 신규 총에 대해서는 아직 자세히 모르겠고, 그리고 배율 같은 경우는 뭐 6배율 있으면은 굳이 뭐 8배율 있으면 좋지만 없으면은 뭐 그 정도까지 아닐까. 네, 시청자 여러분, 지금 자극전장에서 확인을 해야 되는 이유가 자극전장에 출시가 됐다는 거는 이제 곧 있으면은 한국 서버에도 곧 출시가 된다는 의미죠. 곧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한 두세 달 안에는 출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올게요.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
Just have a whistle and blow.